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홈트 네 번째 버전으로 Soca라는 작품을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Soca는 우리 회원님들이 굉장히 재밌어 하시고 또 굉장히 <laughs> 땀이 많이 나는, 힘이 많이 드는 동작이기도 해요. 자, 재밌게 오늘 한 네 가지 동작이면 할 수 있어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어깨 넓이보다 좀, 그죠? 좀 넓게 벌려주실게요. 그다음에 스쿼트 자세죠. 스쿼트 자세 하실 때 제가 설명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엉덩이가 살짝 뒤로 빠지고 허리를 곧추 세워주실 거고 무릎이 다리 저기 우리 발 밖으로 나가시면 안 돼요. 살짝 이렇게 낮춰주셔서 허벅다리, 복근, 그쵸? 힘이 가서 운동될 수 있게 이 자세에서 해주셔야 돼요. 자, 여기서 머리, 어깨, 무릎, 주먹. 1, 쿵, 2, 쿵. 머리, 어깨, 무릎, 주먹. 1, 쿵, 2, 쿵 되셨어요. 자, 제가 지시를 요렇게 해드리면 이쪽으로 두 번, 이쪽으로 두 번 가시는 거죠. 가볼게요. 뒤로 back, side, step, and back, side, step으로 가실 거예요. 자, back, side, step으로 가셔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1, 2, 3, 4예요. Soca라는 스텝의 기본 동작이죠. 자, 오셨으면 하나, 둘, 셋. 자, 무릎 살짝 굴에 바운스 주실 거고 하나, 둘, 셋, 넷을 하실 텐데 상체 웨이브 혹은 body wave 쓰실 거예요. 제가 웨이브 동작을 설명드린 적이 있었어요. 배를 납작하게 가슴 up, 배 볼록 1, 2, 3, 4. 그래서 왜 그려주시면 되죠? 자, 1, 2, and 하나, 둘, and 손을 크게 벌려서 서클을 그려주실 거예요. 가능하신 분들은 가슴 서클 해주시면 좀 운동 효과가 더 좋으실 수 있겠죠? 둘, and 여기서 한번 and 하나, 둘, and 해서 네 번에 5엔 쌍을 맞춰주시면 돼요. 자, 끝나셨으면 두 동작 끝났어요. 두 동작, 네, 세 동작. 우리 말 달리는, 제가 말을 탔다 생각을 하시고 고삐를 잡아서 왔다, 혹은 오토바이. 말이 더 맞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아까 스쿼트 자세에서 살짝 띄워주시면, 이렇게 띄워주셔도 되고요. 혹시 가능하시면 in, out으로 띄울 거예요. 이러면 더 <laughs> 뛰는 동작에서 힘이 더 많이 들고 운동이 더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원래 Soca는 in, out으로 뛰는 게 원칙이긴 해요. 자, 해볼게요. 자, 시작. 1, 2, 3, 4, 5, 6, 7, 8. 끝나셨으면 얘 픽스 잡아주실 거고 말의 엉덩이를 1, 2, 3, 4, 5, 6, 7, 8 때려주시는 거예요. 뭐 하면서? 오케이. 이쪽에 쓰면 어디요? 이쪽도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끝나시면 되세요. 오른쪽, 왼쪽. 자, 이렇게 끝나시면 되세요. 자, 요 동작을 가지고 음악에 맞춰서 연습, 운동 해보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찐이었습니다.
I see you, I see you, I see you. And your girls, how you splash, is it true? That rhythm you have in your waist. I don't care what we dance, no step back.
Feel the